반갑습니다. 페미니즘으로 철학하기 여덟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피피티를 활용해서 두 번 정도 어, 동영상을 찍었는데요. 지금 또 그게 작동이 잘 안 돼서 어, 피피티 없이 책을 살펴볼까 합니다. 우리가 앞선 시간에 존 스튜어트 밀의 여성의 예속 일, 이 장을 살펴봤었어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 특히 이제 결혼에 대해서 밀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를 한번 살펴봤었습니다. 그걸 보면서 그 당시에 결혼 제도가 어, 지금도 크게 다르진 않지만 그 당시는 더욱 그러하겠죠. 결혼 제도가 여성에게 있어서 얼마나 불합리하고 또 불평등한 제도였던가 하는 것을 밀의 분석을 통해서 우리는 잘 확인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어, 삼 장만 하는 게 아니라 삼 장, 사 장 묶어서 여러분들에게 어, 이 책의 내용을 전달해 드리고 어, 밀의 여성의 예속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삼 장에서 밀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내용은 직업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여성의 평등과 관련된 또 다른 논점, 여지껏 강한 성이 독점해온 모든 직업을 여성에게 개방한다는 점을 가정 내에서의 여성의 평등 문제에 나와 뜻을 같이 하는 사람에게 설득하기란 쉽지 않을 것이다. 자, 이렇게 밀은 시작하고 있습니다. 방금 읽었던 이 문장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문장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여성이 가지고 있는 어떤 생물학적 특성, 그리고 남성이 가지고 있는 생물학적 특성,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가시적으로 드러나 있죠. 어, 여러분들이 저를 보고 어, 남자예요? 라고 묻지는 않을 거예요. 만약에 제가 목소리를 들려드리지 않고 글로서 여러분들과 대면을 한다라고 얘기하면 제 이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중성적인 느낌 때문에 어, 남자인가 라고 생각하기도 해요. 실제로 그런 분들도 많이 만났고요. 하지만 목소리를 듣고 어, 여자 목소리 같아 라고 얘기하고 또 이렇게 화면을 보면 음, 여자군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겠죠. 어쨌든 보여지는 부분으로는 그렇게 보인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제 가시적으로 여성과 남성이라고 하는 이미지가 있고 그것에 따라서 당연히 여성과 남성이 해야 하는 역할도 다르다라고 너무나 자연스럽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해야 할 일을 자기의 적성과 자기의 능력에 맞게 한다. 이것이 평등이라고 얘기할 때 여자들에게는 여자에게 맞는 일이 있고 남자들에게는 남자에게 맞는 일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대부분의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그렇다 보니 직업에 있어서도 어, 생각이 이와 유사한 거죠. 여성에게 마땅한 일이 있고 남성에게 마땅한 일이 있다, 어울리는 일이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볼 때 어, 밀은 어, 직업에 있어서의 평등 문제가 자기 자신과는 같지 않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밀은 또 이런 말도 하죠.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부드러운 언어로 말하고 누구를 억압하든지 억압당하는 사람의 이익을 위하여 억압하는 척한다. 이 문장도 굉장히 의미 있는 문장이에요. 어, 권력을 가진 사람들, 힘이 있는 사람들이죠. 우리는 힘이 있는 사람들이 힘없는 사람을 어떻게 해야 되죠? 당연히 도와야 된다라고 배웠습니다. 그것이 이제 어, 가진 사람, 힘 있는 사람의 덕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진정으로 어, 가진 사람이 가지지 못한 사람을 돕고 있을까? 가장 슬픈 사실은요, 우리는 힘이 없는 사람한테 강하고 힘 있는 사람한테 약한 경우가 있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제가 뭐 쉽게 풀어서 얘기하지 않다 하더라도 아마 제가 여기까지 읽어드렸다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다양한 상황들, 다양한 사건들이 아마 떠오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누군가가 저한테 도와준다고 얘기를 해요. 어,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는데 내가 당신을 도와줄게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어, 대부분이 손을 내미는 사람들은요, 힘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너무나 자연스럽게도 힘이 없고 가지지 못하고 어, 지배력이 없는 사람은 손을 내밀지 못합니다. 돕고 싶어도 도울 힘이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문제는 도와주는 사람이 내가 도와줄게 라고 했을 때 도움을 받는 사람이 아니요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 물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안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왜냐하면 어, 도움을 주려고 하는 사람이 민망해 할까 봐. 그래서 어, 도움을 받습니다. 그런데 또 간혹 어, 굉장히 자존심이 상해서 도움을 거절하는 경우도 있죠. 경우에 따라서는 자존심 때문이 아니라 그 도움이 정말로 필요 없어서 도움을 거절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어떤 이유로든 거절을 하게 되면 도움을 주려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불쾌해합니다. 이 경우에 우리는 그 도움이 정말 좋은 도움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거는 힘이 있기 때문에 가하는 일종의 폭력일 수도 있습니다. 정말로 상대방을 돕기를 원한다면 그 사람이 도움을 받지 않아도 살아갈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이 실제적인 도움이겠죠. 그런데 도움을 주는 사람은 끊임없이 그 사람이 도움을 받으면서 자기 말에 복종하기를 기대합니다. 어, 밀은 남자와 여자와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어, 남자와 여자 그리고 사람들마다 능력의 차이가 분명히 있긴 합니다. 차이라는 것이 우리가 앞서도 얘기했듯이 교육에 의해서 또는 문화에 의해서 여성이 시몬느 보바르가 이야기하듯이 그렇게 키워졌기 때문에 여성과 남성 사이에 어떤 차이가 생겼을 수도 있다라고 보는 것이죠. 여성이어서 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던 많은 영역에서 여성이 해내고 있었던 많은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히파테이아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훌륭한 수학자로 우리에게 알려져 있죠.
어, 다수가 남성이긴 하지만 그 다수가 남성이라고 해서 여성은 그 일을 하기에 적합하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어, 여성이 처해 있는 어떤 사회, 문화, 경제적인 어떤 환경, 배경 이런 것들을 고려하지 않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오는 어, 오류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밀은 또 재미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남성이 여성보다 탁월한 정신력을 가졌다는 해부학적 근거가 있다고 사람들은 말한다. 남성은 여성보다 더 큰 뇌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다. 첫째로 필자는 어, 밀, 밀을 말하는 거겠죠. 그 사실 자체가 의심스럽다고 말하겠다. 여성의 뇌가 남성의 것보다 작다는 것은 증명이 되지 않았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이야기가 언제적 이야기겠습니까? 계몽주의 시대의 이야기예요. 그런데 그 이야기가 이십일 세기를 사는 지금에 와서도 이 이야기가 그대로 똑같은 문장으로 반복이 되고 있었던 것을 제가 경험을 했어요. 한 칠 년 전쯤인가? 음, 제가 어떤 사람을 소개받았거든요. 선배로부터. 어, 그런데 그 사람이 저를 보고 깜짝 놀라더라고요. 어떻게 여자가 철학을 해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좀 당황스러웠죠. 여자가 왜 철학을 못해요? 그랬더니 또 옆에 있던 선배가 얘기를 했어요. 여자하고 남자는 뇌 구조가 다르답니다. 다르기 때문에 여자가, 어, 철학을 하기에는 적합하지는 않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한 것은 이제 세상이 좋아진 거죠. 여성에게도 똑같이 교육의 기회가 주어졌고, 그래서 제가 철학 공부를 할 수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성의 사고는 남성만큼 치밀하지 못하기 때문에 철학적 사유를 하기에는 참 어렵다, 이런 이제 전제를 깔고 있었던 거겠죠. 물론 이제 몰라서 하는 소리는 아닐 거예요. 너무나 습관적으로 그 이야기가 저는 튀어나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선입견, 편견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때로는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실을 스스로가 아닌 것으로 바꿔버리는 거죠. 결국 여기에서 하고 싶은 말은 생물학적 차이가 인간 본성의 차이와 어떤 필연적 연관이 없다라는 것이죠. 밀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성이 직업에 있어서 남성과 동등한 어떤 권리를 가지지 못했던 것은 교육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여성이 자기에게 주어져 있는 그런 교육 이상의 것을 받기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 이상의 교육을 받기 위해서 여성은 집안의 도움을 받아야 했고 또는 자기의 굳은 의지가 필요했던 것이죠. 남성들처럼 너무나 자연스럽게 그런 교육의 기회가 주어진 것은 아니었다는 겁니다. 남성의 동의를 얻지 않고, 어, 그렇게 공적인 영역에 들어가서 자기 발언을 한다거나 사회적인 일에 참여하게 된다면 여성은 결국 순교자가 되는 거죠.
사 장에서 밀은 어, 흑인 노예 제도와 어, 여성 해방의 문제를 어, 비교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백사십사 쪽에 있는 내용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혼이란 법적으로 유일한 실제적 속박이다. 모든 가정의 주부를 제외하고는 이제 법적 노예는 남아있지 않다. 여자에게 있어서 결혼 생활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노예의 생활과 다르지 않다라는 말과 같죠. 희생을 통해서 여성에게 주어지는 것은 그저 좋은 여자, 좋은 아내라고 하는 사회적 평판일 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다시 읽어보도록 하죠. 백오십칠 쪽입니다. 사회적 평판을 위해서 그녀는 전 생애를 희생해 왔는데 그녀의 남편은 사회에서 인정되지도 않고 받아들여지지도 않으며 그녀와 마찬가지로 사회도 어리석다고 생각할 일시적 생각, 일시적 기분, 자기 중심성을 희생하려고 하지 않는 것이다. 자, 그렇게 아름답고 숭고한 일에 대해서 여성에게는 굉장히 권장을 하죠. 아주 훌륭한 일이야. 하나님이 너무 바빠서 어머니를 내려보냈어. 그게 바로 여성의 일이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그동안 이제 기존 세대들이 말해왔던 것처럼 여성은 가정에서, 남성은 바깥에서 서로가 서로의 역할에 하지 않으면서 서로 존중하면서 살아간다면 굉장히 아름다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데 인간은 누구나 자유롭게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는 권리가 있죠. 상황이 그럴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은 있습니다. 어, 사회적인 조건, 어, 배경, 여러 가지 것들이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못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역할이 구분되어 있는 것에 그치지 않고 어, 공적인 일은 훨씬 더 가치 있는 것으로, 사적인 일은 덜 가치로운 것으로 평가되고 있다라는 것, 이것도 문제이고요. 또 하나는 그렇게 예, 이분법적인 성구별을 통해서 성 역할이 정해지는 것이 과연 타당한 것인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우리는 공감하기가 힘듭니다. 밀은 그 당시에 계몽주의 사상가들에 비해서 굉장히 급진적이고 어, 진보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이죠. 계몽주의 사상가들 중에서도 훨씬 더 어, 여성의 문제에 민감하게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또 여성의 평등, 여성 해방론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음, 밀은 어, 여성의 수동성, 여성다움이라고 하는 속성보다 남성이 가지고 있는 합리성, 이성 이런 것들을 훨씬 더 우위에 두고 있다라는 점에서 우리는 밀의 어, 페미니즘을 어, 제일 세대, 즉 자유주의 페미니즘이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해서 밀의 여성의 예속을 대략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여성의 예속을 뭐 페미니즘적 관점에서 살펴보려고 했기 때문에 주로 여기에 관련된 내용들을 제가 발췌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여러분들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 책을 전부 한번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읽어 두신다면 그 당시에 계몽주의 사상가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전제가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